정치가 시원하 지금 너희들이 싸우고 이기려고 하지 마라. 쉽게 말하면 나대지 마라, 나대지 마라, 촐랑대지 마라, 까불지 마라. 좀 뭐이카노 멍멍. 걔가 니는 종살이 해라, 종살이. 말하기 싫다 그만. 아이고 내 그만만 말하면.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 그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살살해 춥네. 친구님들 또 우리 슬슬 봄도 다가오고 또 언제 그런 듯이 여름 가을 가고 겨울 오고 그러고 또 24년 5년 대핀다 이가. 사람 늙어가고 큰일 났네. 세월은 가고. 오, 아이고 나물신봉쟁. 예.
예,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 분의 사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유.
이분의 사주를 보시고 선생님 보이시는 대로 한번 말씀해 주시고 다 보시고 나면 제가 다른 분하고 연결해서 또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사주 먼저 불러드리겠습니다. 1966년
네.
9월 28일생 남자분의 사주입니다.
9월생 66년 하고, 자, 그 다음에 59세 말띠네. 나물신봉쟁이라. 59세 말띠라. 66년생이라. 근데 이 사람은 말띠, 이 사람은 첩첩산중이다. 자칫 잘못하면 첩첩산중이다. 앞도 캄캄 뒤도 캄캄. 내 사주가 막다른 골목길에 지금 자칫 잘못하면 막다른 골목길에 몰리갖고 무엇이 사주가 이런다 두렵다. 뭔가가 정신 바짝 차려야 되겠는데 흐름의 기운들을 볼 때는 이 사람이 허허이 전반적인 기운은 나가볼 때는 일단은 좋지는 않습니다. 좋지는 않고 그리고 <laughs> 거기서 그만 싸우라. 싸우고 이기려고 하지 마라. 쉽게 말하면 어?
아이고 이게 뭐고 이게 또 뭐시고. 말띠야, 네 사주에는 우리 같은 이런 사주에서 우리 같은 이런 길로 가서 업보를 닦고 빌고 너가 부모 자락에서 빌고 살아야 네가 이름을 날리든 이름이 높이 서든 명예를 가지든 출세 성공을 해라 컸는디 말띠는 자칫 잘못하면 몰락한다. 침체한다. 까딱하다가는 저 땀난다. 고마. 시끄럽다. 몰라 그렇게 들어온다. 나가볼 때는 멋인데 또 이런 것.
24년 이분의 운기가 좀 어떻게 보이십니까?
지금 24년 아이가.
네.
아이고야. 쉽게 말하면 병든 말에 짐을 실은 형국이다. 이 사람은. 그래서 사주가 쉽게 말하면 불길하고 안 좋으니 뛰어봐야 벼룩이고 사빠지 해봐도 결실이 없고 쉽게 말하면 잘해주고도 욕도 없고 쉽게 말하면 내가 때로는 직선도 빠르지만 둘러가는 사주팔자는 분명한디 나대지 마라, 나대지 마라, 촐랑대지 마라, 까불지 마라 좀 뭐이카노? 응?
많이 촐랑거리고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까? 많이.
이 사람은 택도 없이 자꾸만 나가볼 때는 내가 최고고 내가 내가 돼야 되고 이것도 너한테 지기 싫어하고 니는 먹고 사주에 우리 같은 이런 사주에 기생 호래비 기생 말하자면 사주팔자 한량 사주팔자야. 응? 그래서 가정이 있다 해도 힘이 든다. 자칫 잘못하면 지 신세 사주에 패망이 들어와요. 패망. 그리고 망조 이런 파괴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고 자칫 잘못하면은 말 한마디 잘못 던지갖고 지가 총을 맞든지 화살을 맞는다. 돌멩이 맞는다. 알겠나? 아이고 사주야 팔자야 니는 저 산속으로 들어가서 사람 없는 저 무인도나 저 산꼭대기 올라가 도 닦아라. 응? 네 마음부터 닦아야 되겠다. 이 사람은 자꾸만 그렇게 들어온다. 좀 뭔가가 욕심인지 사심인지 조금 뭔가 흔들리는 갈대 인간의 인간 사이에 금전 사이에 이런 것 뭔가가 갱긴 게 있다. 괴롭다. 힘이 든다. 지금은 암덩거리로 치면은 니는 3기 4기 5기 다 퍼졌다. 퍼지갖고 이제 안 된다.
자, 그러면 선생님께 다시 한번 질문 드리겠습니다.
힘들다.
그 24년도 이 사람이 패망할 운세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2024년 4월의 운기는 좀 어떻게 보입니까?
이게 또 국회 이런 거가 또 어? 뭐고 저 국회의원들 뭐 정치인이고 뭐 갖고 와가 이카노. 그런데 내는 이 사람은 꽃봉오리다. 꽃봉오리 싹은 튼 건 봤건만은 꽃봉오리 피는 것까지는 사주팔자가 안 된다. 알겠나? 맛만 보고 니는 떨어져라. 죽으라. 이런 사주다. 주저앉아라.
자, 그러면
내려앉아라. 이런 사주야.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분이 누구인지 밝혀드리고 그 뒤에 있는 사람들도 저희가 선생님하고 연관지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 누군가 이거 자기가 앞에 서야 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누군가의 개가 돼도 상관없는 사람입니까? 이 사람?
멍멍멍! 걔가 니는 종살이 해라, 종살이. 니 사주팔자 명예 더럽히지 말고 너그 집안의 가문 더럽히지 말고 이 생각 정신 똑바로 차리라. 이 말띠야. 응? 그래서 이 말띠 사주의 흐름에는 뭐 PD님이 뭘 들고 왔는 건 모르겠지만은 정치나 이런 사주에 그리고 국회나 이런 이름 있는 사주로 가자 하면은 이 사람도 사실은 명이 없대. 우리 같은 이런 기운에서 그리고 집안의 이런 조상의 흐름에서 부모 자락에서 이 자손을 놓고 보면은 아마 정말로 칠성에다가 천상에다가 어쨌든지 공을 많이 들여야 이 사주가 펴지는 사주고, 자칫 잘못하면은 이 사람도 꽃봉오리 안 카나 피기도 전에 죽으라는 사주인데 어쩌고, 응? 누군가로 인해가 사람 기적 홀리지 마라. 니는 기가 너무 얇다. 응? 뭔 일이고 이거.
자, 그러면 이분이 어느 분인지 제가 사주와 이분을 좀 밝혀드리겠습니다.
응. 아유,
1966년 9월 28일생으로 이번에 더불어민주당 안산시 갑 국회의원 후보로 나온 양문석 씨인데,
양문씨 아니고?
양문석이라고 하는데 그냥 그렇게 보면 됩니다. 이재명 당대표의 호위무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좋은 말로 호위무사죠. 뒤에서 이재명 대표를 좀 비호하고 옹호하고 하는 그런 역할을 많이 맡고 있습니다.
어째 생겼노? 아, 아이고, 꼴값 들고 자빠졌다.
선생님 말씀대로 뭔가 도전을 하는데 자꾸 안 되는 그런 사주는 맞습니다.
아, 뭘?
2019년, 2020년, 2022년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선거, 보궐선거, 모든 선거 다 낙선했던 사람입니다.
아,
이번에 2024년 경기 안산갑 공천을 받았습니다.
음,
이재명 당대표 이제 뭐 친명계라고 좀 받았을 경우가 좀 크죠.
음, 음,
민주당 내에서 너무 막말로 지금 다른 김부겸 의원부터 다른 분들이 지금 일단은 총선만 끝나고 보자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음. <laughs> 참네. 아유, 아이고. 꼴값 들지 마라, 고마. 응, 누구 빽 믿고 그 큰 소리 치.
돌아가신 노무현 전 대통령을 노무현은 불량품이다.
허허이.
그리고 뭐
빼빼로 불량품이가. 응.
한미 FTA 밀어붙여가지고 국민들이 반대하는 한미 FTA 밀어붙인 노무현은 불량품이다라고 그 돌아가신 분한테 막말을 했죠.
어머, 어쩌고. 모른다, 이거 내는 어찌 아노.
예전에 언론인 출신입니다.
응.
언론인 출신인데 노무현 대통령에 대해서 너무 막말로
아이고.
별로 지금 좋은 이미지는 아니죠.
이미지는 아니네.
그런데 이재명 당대표 뒤에서 그 말로 인해서 이재명 대표를 좀 감싸주고 비호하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니도 밑빠진 똥 물 붓기 그만해라. 응? 그만 지랄해라.
근데 이제 그렇게 막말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민주당 내에 다른 이제 어느 정도 좀 생각 있는 분들은 그만해라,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했는데 이재명 당대표는 표현의 자유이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해도 상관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헤헤이.
다 표현의 자유라고 하면 저희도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뭐 이재명 당대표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뭐라고 하시든지 표현의 자유입니다.
하모. 그렇네.
이거를 뭐라 하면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입니다.
하모, 아유.
선생님께서 하실 말씀 다 하시면 됩니다. 양문석 씨가, 양문석 씨죠? 양문석 씨가 이재명 대표 뒤에 있으면서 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아이고, 고마. 아이고, 쉽게 말하면 이재명이 말 맞다나. 너그 집구석에 들어가갖고 발 닦고 자라. 자꾸만 이재명이 따까리 밑에서 그만하고 니도 나중에 찬밥 신세 된다. 알겠나? 조만간에 이재명한테 또 잘린다니. 아이고, 지랄하고 꽃갑 뜨고 자빠져.
이재명 당대표 특기가 쓰고 버리는 거 아닙니까?
쓰면 달면 삼키고 쓰면 내뱉는 거.
쓰고 나서 쓸모 없으면 그냥 버리는 게 특기 아닙니까?
아이고, 그런데 그런 사람이 이 뭐 답은 호라이 다 아는데 어째서 그 밑에 들어가가지고 충성을 하고, 그래 충효를 하고.
4년 동안 백수 안 되고 뭐 일자리 창출해 준다는데 달라붙어 있어야죠. 뭐 자기네들은.
아휴, 거기 옳은 정치인이가 택도 소리 하지 마라 캐라.
아니죠.
모조리, 응? 모조리 지랄병하고 자빠진 집합쇼가, 어? 건달당도 아니고 무슨 깡패당 쇼도 쇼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정치가 쇼하나 지금 너희들이 국민들 갖고 자꾸 갖고 놀고 자빠졌구만.
너무 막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다른 정치인들까지도 그만해라라고 할 정도로 하고 있는데 뭐 자기는 그 양문석 씨는 뭐 비판이다라고 하는데 비판이 아니라 막말에 가깝죠.
그래서 너무 나댄다. 지금은 아까 뭐 양 뭐라 했노?
양문석입니다.
양씨야. 우리 양씨는 그런 식으로 정치를 해서도 안 되고 남한테 이재명이 이재명아 들으라. 사람을 그런 식으로 앞을 세우고 니는 네가 지은 죄도 다른 사람 다 앞을 세우잖아. 니는 뒤로 쏙 빠져가지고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씌우고 네가 모면하려고 모든 거를 갖다 방패막이로 삼고 그리 살아가는 인간 아이가 사람인데 양씨 이 사람도 나가 볼 때는 조만간에 멀지 않았다. 이거 또 잘린다. 요 이재명이한테 또 택도 소리 하지 마라. 이재명이한테는 하해 그 사람은 아이고 또 말하기 싫다 그만. 아이고 내 그만만 말하면 내 입만 더러워지고 우리 국민들하고 참 <laughs> 이 사람은 정치에 뿐만 관여한 게 아니고 전 세계로도 다 뻗쳐놨다. 지 살 단도리 다 해놨다. 알겠나? 어? 저 북한에도 다 퍼부놨고 다른 나라에도 뭐 다 저질러놨고 살 단도리 다 해놨다. 나중에 로켓 타고 지 혼자 저 지구 밖에 갈 기다. 지 혼자 살랐고. 그 정도로 머리가 참혹한 사람이야. 이런 사람은 똑똑하고 비상한 게 아니라 하여튼간에 이재명이는 조만간에 재명아 니도 발 닦고 나중에 저 가방 들고 이름표 딱 뗄 준비하고 그래 딱 지금 숙제 반성해라. 반성하고 내가 어디로 가야 조금이라도 내가 명주를 잇고 사는지 내 자리가 어딘지 우리 국민들 갖고 이제 돈 갖고 그만해라. 이제는 그래 해서도 안 되고 정치인들은 말 그대로 국민을 위해서 정치하는 거지 네 자신을 위해서 우리 국민을 갖고 노는 상대로 그렇게 정치를 하는 게 아니다. 알겠나? 응? 그러면은 모르는 저 개딸들아, 너것도 아직 충성을 하는가 없는데 하는 건 너건 착각의 자유다마는 우리나라 국민들 헌법이고 모든 이런 거를 같이 더럽히지 마라. 꾸중을 일으키지 마라. 우리는 그렇게 당할 이유도 없고 너희들 하나 때문에 와 이렇게 살아야 되노? 그래서 사람은 태어날 적에 보면 하나를 보면 열을 안 닫고 택도 없는 소리는 가진 사주는 택도 없는 소리 자꾸 하지마, 짓을 하지 마라. 그래서 나가 볼 때는 구속은 언제 되나요? 하는데요. 의원이고 국회 선거고 끝나고 나면 모든 게 다 정리가 체계 될 기다. 응? 그러고 그 국회 선거 다 돼 가기 전에 보면 뭔가 또 무슨 사유 계기로 뭐 일난다 한 봐봐. 이재명 뭐 일 터진대 한 봐봐래. 국회 선거 가기 매 얼마 전에 한 봐봐. 전후 한 봐봐라. 그래서 조금 좋지는 않다. 비명 소리가 난다. 시끄럽대. 딴데 해라. 그래서 사람은 심보를 바로 쓰고 살아야지. 그것도 정치인이 돼가지고 정치가가 되어서 우리 국민들한테 지금 뭘 가르치고 자기가 뭘 위해서 우리 국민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지도 모르는 사람이 뭘 정치하노. 그래서 나 이제 이야기 안 할란다 피디님. 오늘도 <laughs> 쑥도 캐고 달랭이 쑥냄새도 좋고 어쨌든지 김밥 사갖고 계란 삶아갖고 어쨌든지 소풍도 가고 친구님들 건강도 어쨌든지 조심하시고요. 오늘도요 좋은 하루 좋은 한 해 맞이 잘하셔서 건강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되어주시면 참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